안녕하세요, 옐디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문의 남겨주셨던 내용 중에 카테고리 보이게 하는 방법과 카테고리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 블로그 스킨이고요. 우리가 홈페이지형 블로그로 수정을 하게 되면은 메인에 카테고리도 없고 공지사항도 없어요. 그래서 메뉴를 이렇게 클릭을 해야지만 상단에 메뉴가 보이고 공지사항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에도 이 모든 것이 다 보이길 원하신다면 한 1초 만에 이 두 가지를 모두 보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내 메뉴, 그리고 관리, 그리고 메뉴, 글, 동영상 관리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대표 메뉴가 프롤로그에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블로그에 체크를 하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확인, 또 확인 누르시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짠! 요게 메인이거든요. 카테고리와 공지사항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에서 살짝 달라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메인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포트폴리오 하나만 메인에 보여지게 됩니다. 원래라면은 여기에 세 줄, 그리고 정보팁과 제 메뉴 카테고리가 세 단계로 이렇게 보여지게 됐었거든요. 그런데 카테고리를 보이게 하니까 하나의 메뉴만 보이게 됩니다. 요거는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메인에도 요 부분이 다 보였으면 한다라고 하시면은 하나의 카테고리가 보인다는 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카테고리와 메뉴는 뭐 이렇게 클릭해서 보면 되는 거니까 메인에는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메인에 보여지는 여기 카테고리 메뉴 있죠? 요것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시 여기 관리 페이지로 오신 다음에 프롤로그, 여기에 프롤로그 관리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미지 강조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글 강조가 되어 있으면 어떻게 보이냐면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메인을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글이 이렇게 같이 보여지게 됩니다. 원래라면은 이렇게 이미지, 썸네일 위주로 보여지게 됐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지 강조로 하고 여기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합니다. 이미지 강조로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에서 변경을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메인에 노출하고 싶은 카테고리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는 전체 보기를 쓰면은 내가 매일매일 올리는 차례대로 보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원하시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가 중요하기 때문에 세 줄 많이 보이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정보팁, 그리고 제 개인 카테고리를 두 줄 보이게 했습니다. 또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죠. 네, 어떠셨나요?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이렇게 메인에 카테고리가 보이지 않는다면 이 방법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풀어내는 사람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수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